네, 안녕하십니까. 휴림로봇 주주분들 10월 14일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 목요일이죠. 이날이 목요일입니다. 목요일날 휴림로봇 주가 전망에 대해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 드렸고요. 2년째 물려 계신 분들 꼭 많으시기 때문에 시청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짚어드렸죠. 그렇게 오늘 어떻게 됐다? 플러스 18% 현재 올라가고 있고요. 플러스 24%까지는 상승 중인 지금 이 휴림로봇의 상태 여러분들도 어떤지 아셔야 되고요. 제가 차트 보고 말씀드리면서 대응을 어떻게 언제 잡아야 될지 여러분들께 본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본 영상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휴림로봇 차트입니다. 금일만 하더라도 지금 현재 플러스 24% 오르고 있고요. 오늘 이게 상한가 가줄지 한번 굉장히 궁금한 상황인데, 일단은 이전에 차트 한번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과매수 구간 있죠. 최고가 12,325원을 찍었을 때 이때 로봇 관련주 해가지고 굉장히 핫했죠. 그러면서 휴림로봇이 소형주 성격으로서 아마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형주보다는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는 소형주에 많이 올라탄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하락이 계속 있었고요. 액면 변압 그리고 또 유상증자 등등해서 굉장히 악재가 꼈었는데, 지금 유상증자에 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기사를 한번 보게 되면은요, 일단 휴림로봇은 이큐셀을 인수를 하면서 이제 EID 그리고 이화전기까지 약 74억 원의 지분을 취득합니다. 사실상 이게 비싼 금액은 아니에요. 싸게 산 것은 맞습니다. 근데 왜 이큐셀과 EID의 지분을 샀을까요? 왜냐, AI 로봇을 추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AI 있죠. AI는 필수적으로 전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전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회사들을 지분을 가지고 경영을 하기 위해서 취득을 한 거고요. 여태까지의 하락은 일단은 향후 미래의 AI 로봇의 선두주자가 되기 위한 휴림로봇의 빅피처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빅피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내용을 아시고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양수도 계약에 따라 최대 주주였던 EID는 이제 휴림로봇의 521만 주 정도를 총 64억 원 정도의 양도를 했고요. 이화전기 역시 보유 중이던 이제 78만 주를 양도를 합니다. 그래서 지분 매각을 했고요. 사실상 휴림로봇은 이제 이큐셀 인수 이전부터 거래를 이어왔고요. 이제 로봇 그리고 반도체 웨이퍼, 디스플레이 패널 이송 로봇 2차전지용 자동화 로봇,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산업용 로봇 공급 레퍼런스를 이제 신규 장비 사업 확대에 활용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준비가 마쳤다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주가에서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건데 오늘의 분봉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분봉. 자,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이제 급상승하고 조정 박스 구간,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여기 박스 구간, 그리고 상승, 다시 한번 박스 구간, 그러고 상한가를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타를 치더라도 여러분 읽잖아요. 일단 휴림로봇이 급등하면서 분명 단타 세력도 들어왔을 거란 말이죠. 첫 번째로 매수 구간, 이때는 타기 힘듭니다. 이때는 장전에 휴림로봇이 기사가 오늘 나와주는데 제가 추후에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은 이때는 타기 힘들 거고, 여기까지 확인을 했다? 그러면 조정 눌림새 이때 매수 타점이 한번 들어가 줘야 되고요. 상승, 그리고 매도하겠죠. 수익을 먹고요. 여기서 또 한번 들어가주고 상승, 그리고 여기서 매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1, 2, 3번에서 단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항상 눌림목 자리에 대한 그런 염려는 꼭 이렇게 열어두고 계시고요. 단타적인 방법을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주봉으로 보나 월봉으로 보나 어쨌든 우리의 이 하락세, 이 하락 구간 있죠. 이렇게 월봉으로 봐도 급상승 후 하락, 그리고 이 자리를 우리가 어떻게든 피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평단가를 각자가 다들 이 정도까지는 내려왔겠죠. 그러면 목표가는 과연 얼마일까라는 것을 우리는 꼭 살펴봐야겠죠. 그 전에 한번 내용 이렇게 한번 기사 하나 보고 갈 거고요. 휴림로봇, 정부 AI 로봇 산업 지원에 부각이 오고 있다. 그래서 오늘 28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제 굉장히 급격한 상승이 나와주고요. 주가를 견인하고 있는 것으로 풀어진다. 정부가 이제 AI 로봇 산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발표하고 있죠. 그래서 휴림 로봇과 같은 이런 기업들에게 새로운 성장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상용화에 박차를 가할 거고요. 그래서 휴림 로봇이 속한 원자력 발전소 해체 관련주에는 이제 뭐 우리기술, 한전기술 등등이 있어요. 오늘 근데 이 종목들도 굉장히 뛰어오르고 있다는 거죠. 원자력 발전소 해체 관련주, 이게 트럼프 쪽에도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트럼프, 그리고 바이든의 2차전지, 원전은 이제 트럼프 쪽에 엮이면서 바이든의 2차전지가 필요하고 이를 통해서 AI 로봇을 육성한다 하고 우리 국내 정부에서 발표가 된 지원 사격 이렇게 됐을 때 저는 이제 휴림로봇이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지난주 목요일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일단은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제 목표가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은 여기 영상에서는 얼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선 7,000원, 7,000원 저항선이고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4,000원, 4,000. 자, 1차 저항선이 4,000원입니다. 여러분들 4,000원. 2차 저항 물량이 7,000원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평단가는 아마 이 사이에 있겠죠. 7,000원 이상에 계신 분들은 그냥 일단은 잊고 지내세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시간은 좀 걸립니다. 하지만 4,000원과 7,000원 사이에 있으신 분, 4,000원과 7,000원 사이에 있으신 분들은 꼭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따로 이 종목 휴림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리딩을 드릴 거고요. 제가 방을 파서라도 여러분들 한 대 모아보겠습니다. 휴림로봇 관련해서 조금 궁금하신 분들, 이 종목 어떻게 해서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죠. 위에 번호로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휴림로봇 관련해서 추적하면서 여러분들께 최적의 타점 제공해 드릴 테니까 더불어서 최고의 종목 지금 바로 오픈합니다. 자, 이 종목이고요. 지금 계속 미국 특허 등록 받았고요. 여러분들 실적 관련해서 하반기 12월 매도 예정입니다. 12월 매도고요. 실적 나오고 주가가 펌핑했을 때 우리가 타점을 잡을 겁니다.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비교적 안정적이면서 이익률도 성장 중인 이 성장주 어떤 걸까요? 제가 핫 종목으로 뽑아드린 만큼 성장주 관심 있으신 분들 미국향 매출 굉장히 높고요. 여러분들 아마존 관련주 재료로도 존재하는 만큼 이 종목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분들 010-2784-9396으로 숫자 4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